이별을 하고 나면 우리 모두 한 번쯤 이런 생각을 해요. 지금쯤 걔는 내가 없는 걸 후회하고 있겠지? 마음속에선 그 사람이 나 없이 허전해하고 내 에스엔에스를 몰래 들여다보며 잘 지내네, 괜찮아 보이네, 이런 감정을 느꼈으면 하고 바라죠. 그래서 우리는 애써 괜찮은 척을 합니다. 사진을 올리고 웃는 얼굴을 보여주고 바쁜 척을 해요. 하지만 정작 마음속은 아무렇지 않지 않으면서도요. 그런데 인정하기 어렵지만 그 사람은 생각보다 우리를 자주 떠올리지 않을 수도 있어요. 그렇게 공들여 올린 사진도 그 사람의 일상에선 그냥 스쳐 지나가는 장면일 수 있죠. 알고 있으면서도 왜 그렇게 후회하게 만들고 싶은 마음에 매달릴까요? 어쩌면 그것은 상대에게 버림받았다는 감정, 상처받은 자존심을 회복하고 싶은 마음 때문일지도 몰라요. 그 사람의 시선 속에서라도 내가 더 나은 사람으로 남고 싶어서. 하지만 그럴수록 우리는 중요한 걸 놓쳐요. 내 삶의 중심이 그 사람이라는 기준에 계속 갇혀버리는 것. 어떤 옷을 입을지, 어디를 갈지, 어떤 사진을 올릴지조차 이거 보면 걔가 좀 놀라지 않을까? 같은 생각이 기준이 되는 삶. 그건 결국 여전히 그 사람에게 지고 있는 거예요. 헤어졌지만 여전히 그 사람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 거니까요. 후회하게 만들고 싶다는 마음. 그 자체가 잘못된 건 아니에요. 이별은 누구에게나 감정을 뒤흔드는 일이니까요. 하지만 그 감정에 너무 오래 머물다 보면 정작 중요한 나는 점점 희미해져요. 진짜 필요한 건 누군가에게 잘 지내는 걸 보여주는 삶이 아니라 조용히 나를 회복하는 삶이에요. 에스엔에스에 잘 사는 척하는 대신 내가 좋아하는 걸 먹고 혼자서도 괜찮은 하루를 보내고 묵묵히 나의 일상을 정리하는 것. 그게 결국 내가 나를 지켜내는 방법이고 어쩌면 가장 조용히 상대가 언젠가 후회하게 되는 방식일지도 몰라요. 이별을 하면 마음보다 먼저 무너지는 건 자존감이에요. 왜 나를 떠난 거야? 내가 부족했나? 혼자 남겨진 느낌에 눌려 우리는 마음속에서 조용히 되뇌죠. 그 사람도 지금쯤 나를 생각하고 있겠지? 하지만 정작 그 사람이 어떻게 지내는지 알 수 없다는 그 불확실함이 우리의 상상을 더 크게 만들어요. 그 상상은 자꾸만 내가 없어도 잘 사는 걸까? 아무렇지 않은 척 하는 걸까? 아니면 정말 아무렇지도 않은 걸까? 이런 물음표들로 이어지고요. 그렇게 우리는 후회하게 만들고 싶은 욕구에 빠집니다. 에스엔에스에 사진을 올리고 일부러 더 즐거운 척을 하죠. 나 이렇게 잘 지내 하는 메시지를 계속 흘려보내요. 하지만 그 속에는 사실 이런 말이 숨겨져 있어요. 나는 아직도 네가 날 봐줬으면 좋겠어. 그건 절대로 나약한 감정이 아니에요. 당연한 거예요. 후회하게 만들고 싶다는 건 내가 여전히 상처받았다는 증거이고 회복이 필요하다는 신호예요.
하지만 문제는 그 감정에 오래 머물수록 내 삶이 더 작아진다는 점이에요. 애써 괜찮은 척하는 삶은 결국 그 사람의 반응이라는 기준으로 모든 걸 움직이게 만듭니다. 어떤 사진을 올릴지, 어떤 말을 할지, 어떤 곳에 갈지를 모두 그 사람이 보게 될지도 모른다는 가정 아래 설계하게 되죠. 그리고 그때부터 내가 주인인 삶이 아니라 타인의 상상 속 감정에 갇힌 삶이 돼요. 이렇게 말하면 반문하는 분들도 있어요. 그 사람이 날 후회하게 만들면 내가 좀 더 이별을 견디기 쉬운 거 아닌가요? 맞아요. 후회하게 만드는 상상은 일시적으로 위로가 돼요. 하지만 그 위로는 오래 가지 않아요. 왜냐하면 그 사람의 후회는 확인할 수 없는 감정이기 때문이죠. 우리는 끝까지 모를 거예요. 그 사람이 진짜 날 그리워하고 있는지, 아니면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지내고 있는지. 그래서 결국 우리는 매번 같은 질문으로 돌아오게 돼요. 나는 왜 아직도 그 사람의 반응을 기다리고 있는 걸까? 이 감정에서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을까? 그 해답은 놀랍게도 복잡하지 않아요. 지금부터라도 내 시선을 그 사람이 아닌 나에게 돌리는 것. 그리고 그 전환을 도와주는 실천 방법은 생각보다 단순해요. 첫째, 나를 중심으로 하는 작은 루틴 만들기. 아침에 일어나면 핸드폰부터 확인하지 말고 물 한 잔을 마시고 창문을 열어보세요. 커피를 직접 내려 마시거나 하루에 한 줄 일기를 쓰는 것도 좋아요. 이 작은 습관들은 내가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만들어줘요. 그게 반복되면 오늘 내가 어떻게 살아가고 싶은가? 라는 감각이 조금씩 돌아와요. 둘째, 보여주기가 아닌 느껴보기 중심의 하루 보내기. 지금의 내 감정을 솔직하게 느껴보는 거예요. 억지로 괜찮은 척 말고 오늘은 조금 무너져도 괜찮아 라고 인정하는 것. 그게 오히려 나를 단단하게 만드는 시작이 돼요. 음악을 듣다가 울어도 좋아요. 감정이 올라오면 종이에 써도 좋고 혼잣말을 해도 좋아요. 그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통과시키는 것. 그게 회복의 첫걸음이에요. 셋째, 에스엔에스를 내려놓고 현실의 감각을 되찾기. 에스엔에스 속 사진은 편집된 장면이고 우리가 올리는 잘 지내는 척도 결국 연출된 현실이죠. 그곳에서 상대에게 메시지를 보내기보다는 나의 진짜 삶을 다시 손으로 만져보는 것이 더 중요해요. 잠시 에스엔에스 앱을 지워보는 것도 좋아요. 그리고 직접 손으로 무언가를 만드는 걸 해보세요. 글을 쓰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요리를 하거나 손을 쓰는 일은 머릿속 과잉 생각을 잠재워줍니다.
넷째, 혼자서도 의미 있는 하루 보내보기. 누구와 함께하지 않아도 좋은 하루가 가능하다는 걸 작게 체험해보는 거예요. 예를 들어 혼자 카페에 가서 책을 읽는다든지 영화를 보거나 산책을 나가는 것. 중요한 건 나는 혼자서도 괜찮은 시간을 보낼 수 있어 라는 감각을 쌓는 거예요. 그건 단순한 자존감 회복을 넘어 내 삶을 내가 이끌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이어져요. 지금 당신이 느끼는 그 감정들 다 지나갈 수 있어요. 다만 그 시간을 상대의 반응을 기다리며 소비하느냐, 나를 중심으로 회복해 가느냐에 따라 회복의 속도는 완전히 달라져요. 그리고 정말 이상한 일이 하나 있어요. 그렇게 묵묵히 나를 회복하며 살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진짜 그 사람이 당신의 이름을 떠올리게 되는 순간이 오기도 해요. 하지만 그때쯤이면 당신은 더 이상 그 반응을 기다리지 않게 되어 있어요. 왜냐하면 당신은 이미 자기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이 되어 있을 테니까요. 마지막으로 한 가지 기억해 주세요. 후회는 그 사람의 몫이고 회복은 당신의 선택이에요. 그리고 오늘도 그 선택을 해낸 당신, 정말 잘하고 있는 거예요. 이별 후 마음이 아플 때마다 혼자라고 느껴질 때마다 심리의 여백은 늘 당신 곁에 있습니다. 후회하게 만드는 것보다 중요한 건 내 삶의 주인으로 다시 서는 일입니다. 조금씩 나를 돌아보고 나를 사랑하는 시간을 만들어 가세요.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함께 성장할 수 있을 테니까요. 언제나 당신의 마음에 따뜻한 여백을 채워드리겠습니다. 저와 함께 걸어가요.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더 많은 영상은 채널 홈을 확인해주세요.